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많으니 먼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잡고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그러나 불을 붙이지 말라. 그들이 받은 송아지를 가져다가 잡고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의 이름을 불러 이르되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하나 아무 소리도 없고 아무 응답하는 자도 없으므로 그들이 그 쌓은 제단 주위에서 뛰놀더라. 정오에 이르러는 엘리야가 그들을 조롱하여 이르되 큰 소리로 부르라. 그는 신인즉 묵상하고 있는지 혹은 그가 잠깐 나갔는지 혹은 그가 길을 행하는지 혹은 그가 잠이 들어서 깨워야 할 것인지 하매, 이에 그들이 큰 소리로 부르고 그들의 규례를 따라 피가 흐르기까지 칼과 창으로 그들의 몸을 상하게 하더라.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아멘. 옛날 태국의 왕조시대 때 흰 코끼리는 매우 신성한 동물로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태국의 왕들은 자기 마음에 쏙 드는 신하들에게 때때로 이 흰 코끼리를 선물했습니다. 그러면 선물을 받은 신하들은 너무나 기뻐하고 뿌듯해했습니다. 어디 가서 쉽게 볼 수 없는 흰 코끼리를 그것도 왕으로부터 선물을 받았으니 그 자긍심은 이루 헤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왕으로부터 흰 코끼리를 받은 신하들은 하나같이 집안이 기울었고 건강이 악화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심하면 일찍 죽기도 했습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왕이 선물로 준 신성한 흰 코끼리를 소홀히 다룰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흰 코끼리를 받은 신하들은 코끼리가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큰 정원을 만들어야 했고 매일 최고급 음식을 먹여야 했습니다.
또 흰 코끼리를 관리하는 사람을 두고 목욕을 시켜야 했고 조금이라도 피부에 상처가 생기거나 병이 들지 않도록 예민하게 관리해야 했습니다. 그러면서 재산은 점점 줄어갔고 나중에는 몸과 마음까지 피폐해져 갔습니다. 결국 왕은 자신이 선물로 보낸 흰 코끼리가 신하들의 몸과 가정을 다 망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마음에 들지 않는 신하에게만 흰 코끼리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왕으로부터 흰 코끼리를 선물을 받은 신하들은 처음에 그 흰 코끼리가 신주단지였을 것입니다. 최고의 자랑이요 우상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최고의 자랑이요 우상이었던 흰 코끼리는 결코 자신에게 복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 흰 코끼리를 먹여 살리느라 가진 재산을 다 탕진했고 자기 몸과 마음까지도 다 병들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우상숭배의 결론입니다. 만물의 창조자요 모든 피조물을 은혜로 먹이시는 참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사람이 만들어낸 거짓신 우상을 섬기면 결국 영혼도 망하고 육체도 망하고 범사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한때 아합과 이세벨의 보호를 받으면서 큰 권세와 재물을 누렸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 특권층 행세를 하며 남다른 대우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3년 6개월 동안 가뭄이 들면서 그들의 입장은 난처해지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바알은 폭풍과 비를 주관하는 신인데 이스라엘에 오랜 시간 가뭄이 들었으니 이를 설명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바알 선지자들은 여호와의 선지자들과 엘리야에게 모든 가뭄의 책임을 뒤집어 씌웠습니다. 여호와의 선지자들과 엘리야가 바알을 노하게 만들어서 가뭄이 지속되는 것이라고 거짓 선동을 했습니다. 무지몽매한 아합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반신반의하면서 그 말에 속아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결국 엘리야가 나타나 갈멜산에서 영적 대결을 제안했습니다. 바알이 진짜 하나님인지 여호와가 진짜 하나님인지 우리 한번 증명해보자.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신이 진짜 하나님이다. 영적 대결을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상황이 어떻게 흘러갔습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바알 선지자들은 오랜 시간 중언부언하며 기도하고 칼과 창으로 자기 몸을 베면서 피를 흘려가며 미쳐 날뛰었지만 바알은 전혀 응답하지 않았습니다. 29절을 보면 이같이 하여 정오가 지났고 그들이 미친 듯이 떠들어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이르렀으나 아무 소리도 없고 응답하는 자나 돌아보는 자가 아무도 없더라. 그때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은 큰 공허감과 자괴감이 밀려왔을 것입니다. 내가 이러려고 바알을 섬겼던가? 내가 이런 꼴을 보자고 바알 선지자가 되었던가? 후회와 부끄러움이 밀려왔을 것입니다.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는 바알을 바라보며 분노가 치밀어 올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엘리야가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자 즉시로 응답하셨습니다. 하늘로부터 젖은 제단과 제단 주변의 도랑에 고여 있었던 물에 불이 떨어져 한순간에 다 핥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식간에 바알은 거짓 신이요 여호와 하나님이 참된 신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450명의 바알 선지자들을 기손 시내가로 끌고 가서 모두 죽여버렸습니다. 이처럼 바알을 섬겼던 우상숭배자들은 그 결말이 가장 비참하게 끝나고 말았습니다. 이런 성경의 기록을 보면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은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중심으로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마음으로 온갖 우상을 세우고 섬기면 결국 가장 비참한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상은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10계명의 제1계명과 제2계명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상숭배를 금하는 계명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면 그 당대로부터 3, 4대까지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사야 44장에서 말씀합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다 허망하도다. 그들이 원하는 것들은 무익한 것이거늘 그것들의 증인들은 보지도 못하며 알지도 못하니 그러므로 수치를 당하리라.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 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처음에는 잘 되는 것 같지만 결국 끝에 가면 모든 것을 빼앗기고 큰 수치를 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때 귀신을 통해서 사람 속을 훤히 꿰뚫어보고 신내림 받기 직전까지 갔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고 지금은 목사님이 된 분이 있습니다. 바로 박에녹 목사님이라는 분입니다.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군요. 귀신은 신내림만 받으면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와 무병장수를 줄 것처럼 사람을 속입니다. 그러나 막상 신내림을 받고 나서 부귀영화와 무병장수를 누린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일평생 점을 치고 작두를 타서 큰 돈을 벌어도 다 귀신이 가져가고 나중에는 가정도 깨지고 몸에는 중병까지 들어서 비참하게 죽는 것이 무당들의 공통된 운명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마귀는 언제나 우상을 통해 거짓말하고 사람을 죽입니다. 따라서 그 어떤 종류의 우상이든지 참 하나님을 버리고 거짓된 우상을 섬기면 가장 비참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게 눈에 보이는 우상이든 눈에 보이지 않는 우상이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게 바로 우상입니다. 그 우상을 섬기면 당장은 뭔가를 이루어주는 것 같고 가져다 주는 것 같지만 결국은 사람을 가장 비참하게 만들고 사망으로 이끌어갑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오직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해 나의 창조주요 구원자이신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 인생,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는 인생, 가장 원만하고 만족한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